혹시 올겨울을 따뜻하게 보내고 싶으신가요? 온덱스 겨울 대형 방한 마스크 1+1은 추운 날씨에도 얼굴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칼바람을 막아주는 뛰어난 방한 기능을 자랑하며 귀까지 덮어주는 구조로 귀가 시려운 날에도 따뜻함을 제공합니다. 얇지만 바람을 잘 막아주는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 시 얼굴 전체를 감싸주어 확실한 보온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심플하여 일상생활에서도 어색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숨쉬기 편한 통기성 덕분에 장시간 착용에도 답답함이 없으며 1+1 구성으로 가격 부담 없이 세탁용과 예비용으로 나눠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품질에 만족하며 특히 겨울철 야외 활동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 온덱스 방한 마스크와 함께 올 겨울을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